네, 안녕하십니까. 레이저스입니다. 오늘은 샘플 테스트 의뢰받은 게 있어서 두 가지 정도 테스트 해볼 건데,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원둘레 용접을 풀로 하는 용접을 해볼 겁니다. 테스트를. 사양은 2kW 사양에 1.6파이짜리 철 와이어 두 가닥을 걸고 진행을 해볼 겁니다. 갭이 그래도 많지 않은 상황이라 1.2를 두 가닥을 걸어서 2.4파이를 만든 후에 용접을 해도 무관할 것 같으나, 요런 갭 차이가 있어서 요거는 한 번에는 안 될 것 같고 전체 다 풀 용접을 해야 되는데 세면 안 된다고 해서 1.6으로 두 가닥을 걸어서 이제 좀 여러 번 나눠서 해볼 생각이에요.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한번 풀로 용접해 보겠습니다. 네, 보시는 거와 같이 이렇게 나왔고요. 잘 나온 것 같아요. 밑에가 이렇게 레이저 녹물이 안쪽까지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해서 살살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다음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한꺼번에 돌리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이런 식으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, 여기까지 이제 걸리니까 최대한 여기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러고 나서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지금 좀 움직이기가 힘들어서 살짝 끊어낸 다음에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돌려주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열을 좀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 치수가 그래도 많이 두껍지는 않아 가지고 이거는 레이저로 용접하기에는 돌리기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돌릴 때 여기가 이 부분이 이제 좁다 보니까 건이 이제 걸리거든요. 다시 조금씩 해보면서 좀 돌려보겠습니다.
그래도 좀 되는 편이긴 한데 요거는 용접을 레이저 건이 들어갈 공간이 충분하지가 않아서, 돌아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지가 않아서 얘로는 용접을 하기가 조금 버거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볼트를 여기다 꽂아서 이제 마감을 해보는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태그를 좀 걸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런 쪽은 그래도 채워져도 이쪽 갭이 너무 커가지고 작업 속도는 그래도 기존에 이분이 알곤을 하시던 분인데 알곤 작업으로 했었는데 속도는 뭐 빠를 수는 있어도 비드가 일정하고 이쁘게 나오지는 않아요. 그럴 수 없는 구조고 레이저 특성이 잘 안 사는 그런 작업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제 레이저 용접기를 가지고 2kg 사양의 더블 와이어 1.6파이 두 가닥을 걸어서 두 가지, 용접은 세 가지죠. 세 가지 정도의 테스트를 받아서 진행을 해봤는데 가능 여부의 판단이니까 이거는 제가 테스트하면서 레이저로 사실상 다 되기는 힘들어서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된다는 검증을 해드리기 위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던 거니까요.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의 일부 이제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, 이런 것들은 잘 되는 걸 보셨으니까 만약에 목적에 맞으시다면 레이저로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다. 그리고 이런 좁은 구조물에는 용접건의 각이 안 나오면 용접하기가 사실상 힘들 수도 있다라는 걸 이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레이저스였고요. 저희 쪽에서 레이저 용접기 테스트를 의뢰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상담받고 싶으시거나 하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레이저스 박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